한 다섯 번? 아, 우리 손님 안 해보셨구나. 음. 우리 이제 정말 끝인가요? 정말 그대와 나 우리 서로 남이 되나요? 되돌릴 순 없죠. 그럴 수는 없는 거죠. 무너지는 나의 가슴이 이별이 마땅하네요. 자, 이, 이제 제가 어떻게 제 애가 나와야 돼. 우리 이제 정말 할 때 정을 그냥 청자로 하듯이 위에서 탈짝 하는 거예요. 우리 이제 정말 말을 밀듯이 마알은 안 되고 마, 말 이렇게. 그 우리가 그 트로트하고 발라드의 정통 트로트하고 뭐가 다르냐면은 발라드는 한 글자 정도만 뒤로 이렇게 미는데 트로트는 말 뒤에 더 흔드는 게 있어요. 근데 우리는 흔들면 안 돼요. 구립대학으로 가셔야 돼. 바로 전학시켜줄게. 정말 우리 이제 정말 시작. 어, 잘하네. 끝인가요? 이래. 여기는 한 박이에요. 끝인가요? 끝인가요? 가요. 이게 끝인가요? 정말. 여기서 또 말 이렇게 끝인가요? 정말. 다시 한번 시작. 끝인, 여기 끝은 길어요. 끝인가요? 아니고 끝인가요? 야요? 이게 달래. 끝인가요? 정말 시작. 끝인가요? 정말. 그러면 처음부터 시작. 우리 이제 정말 끝인가요? 정말. 또 처음부터 그대와 나 우리 서로, 우리 서로를 여기 살짝 우리 서로 할 때 우리 요까지 리를 보내고 우리 서로 여기 살짝 띄워줘요. 우리 서로 이거보다 우리 서로, 예, 다시 우리 서로. 그러면 처음부터 시작. 우리 이제 정말 끝인가요? 정말 둘, 셋, 넷, 구. 그대와 나 우리 서로 남이 된 그, 그 뒤가 이제 남이 된 거죠. 이렇죠. 자, 그 앞에부터 하면서 합시다. 자, 여기까지는 지금 시킨 대로 우리 이제 정말 끝인가요? 정말 그대와 나 우리 서로 남이 되나요? 자, 여기서 남이 돼, 돼, 나요. 요렇게 남이 되나요? 보다 남이 되나요? 이렇게 해서 끊지 않는 듯이 끊고 안 끊는 듯이 끊고 이런 식으로 여기는 또 부르셔야 돼요. 서로 남이 되나요? 되돌릴 순 없죠. 그럴 수는 없는 거죠. 여기서 주의할 게 그럴 수는 할 때 럴이 조금 길잖아요. 그럴 수는, 그럴 수는 요거 아니고 그럴 수는 없는 거죠. 요렇게 그럴 수는 없는 거죠. 는 없는 거죠 하면은 호흡이 딸리고 힘들어요. 그래서 그럴 수는 는, 는 여기 그럴 수는 없는 거죠. 조, 오 여기도 오자. 그럴 수는 없는 거죠. 한번 해볼까? 시작. 그럴 수는 없는 거죠. 그렇죠. 조, 조. 너무 조자에 너무 탁 끊으시면 안 돼. 조. 이렇게. 그럴 수는 없는 거죠. 그렇죠. 무너지는 나의 가슴이 딱 같은 스타일로 나오잖아요. 따단 따단 이렇게죠. 그래서 무너지는 나의 가슴이 할 때 애자가 한 박, 온박이잖아요. 애잖아요. 애. 그래서 나의 의자를 애, 애로 발음을 하는 거야. 나의 가슴이 이별이 맞다. 이별이 할 때 이별이 이자 짧지만 별이는 하나하나 하셔야 돼. 이별이 맞다까지 하고 하네요. 이렇게 하면은 전달이 잘 돼. 무너지는 나의 가슴이 이별이 맞다 하네요. 요자를 하네요 말고 하네요 위로 하네요 위로 내라 그랬죠. 하네요 요, 오 하는데 공명 있게. 그러면은 노래가 되돌릴 순부터 해볼게요. 되돌릴 순 없죠. 그럴 수는 없는 거죠. 무너지는 나의 가슴이 이별이 맞다 하네요. 그대는 괜찮은가 봐요. 자, 괜찮은가 봐요. 괜찮은가 봐요 보다는 그대는 괜찮은가 가 봐요. 띄우진 않지만 여기를 살짝 가 봐요 할 때 가 봐요는 붙이고 가 봐요 요렇게 붙이는 것보다 괜찮은가 봐요 봐요 이렇게 하면은 이 사이가 살짝 떨어져 있는 것 같아도 연결이 있어요. 괜찮은가 봐요. 다시 시작. 게, 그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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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, 딱 몰아주고 그대는 괜찮은가 봐요 이렇게 해야지 노래가 조금 맛이 생기지. 그대는 시작. 그대는 괜찮은가 는이 조금 길어요. 괜찮은가 봐요. 다시 시작. 그대는 괜찮은가 봐요. 그래서 요렇게 짧지만 조금 밀어주는 부분에는 좀 밀어줘야 노래가 이제 그대는 부탁 이 맞다 하네요. 둘, 셋, 넷. 그대는 괜찮은가 봐요. 이대로는 괜찮은가요? 그대의 두 눈에 비친 내 모습 눈물로 젖어드는데. 자, 여기서는 어려운 거 없는데 눈물로 할 때 눈물보다는 아까 제가 속으로 내라 그랬지. 눈물로 눈물 하지만 눈물로 해야지 높은 음도 자유롭게 나와요. 근데 눈물 하면은 목이 납작해지면서 목도 아프고 소리도 안 높아져요. 그래서 눈물 물 해봐 시작. 물. 그거예요. 눈물 물 요렇게 하시고. 사랑이 이토록 아픈데도 그대 찾아요. 이 아픔조차 그대를 모질게 떠난 그대 잊었다 해도 가슴은 기다립니다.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비브라토, 바브레이션을 조금 자제하시는 게 좋고 감성은 살려도 좋아요. 음, 음, 그대 괜찮은가요? 이대로도 괜찮은가요? 그대의 두 눈에 비친 내 모습 눈물로 젖어드는데 사랑이 이토록 아픈데도 그대 찾아요. 이 아픔조차 그대를 모질게 떠난 그대 잊었다 해도 가슴은 기다립니다. 사랑이 이토록 아픈데도 그대 찾아요. 이 아픔조차 그대를 모질게 떠난 그대 잊었다 해도 가슴은 기다립니다. 가슴은 기다립니다.